안녕하세요. 김어준입니다. 지난 나토 정상회의 당시 대통령실 인사 비서관의 부인이 민간인 신분으로 공군 일 호기에 탑승한 사실 관련해 대통령실은 무보수 자원봉사라 문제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. 대통령 첫 순방 행사를 기획할 정도의 전문성이라면 정식 계약을 해서 보수를 지급하고 공식적으로 일을 하는 게 맞는 거지, 무보수라서 문제가 없다니요. 국가 정상이 참석하는 국제회의인데 왜 자원봉사를 씁니까? 대한민국 정부가 무슨 봉사단체인가요? 그리고 그렇게 계약도 없이 사람을 썼다면 항공비, 호텔비는 무슨 근거로 지급을 한 겁니까? 행사 기획을 했다면 일 급 비밀인 대통령 동선을 사전에 알고 있었다는 건데 비취 인가는 얻은 건가요? 비티에스도 민간인으로 대통령과 동행했다고 항변하는데 비티에스는 유엔에서 공식 초청을 받은 겁니다. 그리고 대통령이 특사로 임명을 하고 외교관 여권을 발급해서 간 겁니다. 더구나 공군 일 호기를 타고 간 게 아니라 따로 갔어요. 대통령 지인의 딸이고 부인과 가까워서 그래서 근거도 없이 공군 일 호기에 태운 거 아닌가요? 그거 아닙니까? 김어준의 질문이었습니다.